좋습니다. 어, 요 팔 같은 경우, 어, 정확하게 항상 그리실 때마다 이렇게 정확하게 도형화를 시켜주시는 연습을 해주세요. 어, 도형화를 하시면 확실하게 달라지십니다. 자, 이렇게 갈수록 얇아지게끔 도형화, 갈수록 얇아지게끔 도형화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좋습니다. 어, 목 부분은 자, 어, 뭐 사실은 목 부, 목 부분도 <laughs> 음, 목 부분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지적을 하기보다는요, 음, 요걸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자, 얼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머리가 있어요. 투시가 들어간 정도는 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목이 약간, 음, 귀에 약간 아래, 대각선 아래쪽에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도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자, 한 요 약 귀보다 약간 안쪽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보통 목은 일자로 딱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으로 조금 이렇게 넓은 모양으로 내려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원기둥이 만들어진다. 원기둥으로 목이 붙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이에요. 옆에서 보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 요런 모양이요. 그쵸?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어, 일단 제가 알려드리는 도형 투시도는 이렇게 몸통, 도형 투시도의 몸통은 이렇게 딱, 딱 직각이잖아요. 이렇게 완전 딱 깎이는. 근데 여기에서 승모근을 이렇게 중간까지 임의로 붙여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자, 약간 조금 목이 좀 짧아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이거보다 약간 얇게 그려줘도 상관은 없고요. 일단 이 승모근이 삼각형으로 이런 식으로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자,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목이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딱 붙었죠. 자, 이런 식으로요. 근데 앞부분에 어, 한, 한 요 정도 대각선으로 내려가야 되나? 약, 약간 앞쪽. 여기가 그 쇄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기울기가 요 기울기랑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요 끝부분에서 목 중간까지 이렇게 삼각형을 중간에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삼각형. 그럼 얘가 승모근입니다. 승모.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끝에서 삼각형. 대각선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삼각형을 이렇게 딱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쪽은 이렇게 그냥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서 요 끝부분에 삼각형을 이렇게 붙여주셔야지 얘가 이렇게 승모근으로서 작용을 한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투시가 들어간 정도는 어떻게 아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어, 일단은 어, 요 사람의 어떤 행동을 쭉 보시면요. 잠깐만요. 음, 일단 얘는 잠깐 끄고, 요 사람의 행동을 보시면요. 앞쪽으로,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떤 몸통의 모양을 보면 앞쪽으로 이렇게 쭉 튀어나오는 듯한 이런 모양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만들어져 있으면은 이거는 투시도가 들어간 겁니다. 근데 투시가 들어간 정도가 강하냐 약하냐는 어떤 식으로 파악을 하면 되냐면요. 앞부분에 있는 요 머리가 얼마만큼 크게 확대가 되어 있느냐, 아, 한 요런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아요. 보통 high angle, low angle이 인체의 투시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앵글이죠. 그러니까 좀 보시면 머리가 요만해요. 근데 뭐 요런 똑같은 포즈인데 어, 뭐 이렇게 머리는 이따만하게 그려지고 몸통은 막 요만하게 그려지고, 그러니까 점점 아래로 내려갈수록 작게 이렇게 그려지고, 다리가 더 조그맣게 그려지고 더 조그맣게 그려지고, 이건 완전 하이 앵글이잖아요. 그쵸? 여기서 팔이 더 뒤로 물러나는데 팔이 머리가 엄청 크게 보-, 보여졌으니까, 상체가 엄청 크게 그려졌으니까 이제 나머지 뒤쪽으로 가는 그림들은 어떻게 돼요? 점점 더 작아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상체나 혹은 카메라 앞쪽으로 나와 있는 이런 물체가 어떤 특정한 신체 부위가 얼마만큼 크게 보이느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투시도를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크게 들어왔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제 손끝이나 다리 끝이 이렇게 점점 갈수록 완전 더 얇아지게 그려주시면 되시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정상적인 상태인데 전체적인 흐름이 약간 투시가 들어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요. 그러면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더 얇아지게끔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 오버스럽게 그리지 않아도요. 그냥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갈수록 얇아진다라는 느낌만 들 정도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세요. 어, 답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목 부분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요. 일단 목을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렇게 요 끝부분, 끝부분에서 이렇게 삼각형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요 끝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쇄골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흉지 유돌근 이렇게 섹시하게 이렇게 나오겠죠. 섹시하게. 좋아요.